자, 우리 제일 먼저 할 일 뭐죠? 뭐였죠? 제일 먼저 할 일. 네, 용지 설정. 단축키 뭐였죠? F7. 그리고 여백 사이즈 기억나시죠? 자, 위쪽 10, 탭 눌러서 아래쪽 10, 탭 눌러서 왼쪽 11, 오른쪽 11, 머릿말 10, 꼬릿말 10. 자, 그리고 설정. 있지만요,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. 자, 입력에 가시면은 맨 왼쪽에 여기 표 있어요. 그쵸? 자, 밑에를 누르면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려야 되는데 이거 번거로워요. 자, 위에 보신 표 그림 있죠? 표 그림을 누르면 이렇게 몇 줄 몇 칸 나와요. 지금 우리 몇 줄 몇 칸일까요? 자, 줄수 5개. 그죠? 칸수 5개. 자, 그 다음 선생님 표 만들 때는 95%는 글자처럼 취급을 하십니다. 자, 엔터를 쳤을 때 같이 내려갈 수 있게끔. 위에 자료를 추가했는데 엔터를 쳤을 때 얘가 글자처럼 취급이 안 돼 있으면 안 내려갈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표 안에 있는 거 입력하실 수 있을까요? 자, 그대로 입력하겠습니다. 책에 있는 대로요. 자, 2020이고 2019잖아요. 자, 이렇게 1씩 감소했죠. 1이 감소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범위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자, 채우기에 표 자동 채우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1씩 감소해서 같이 채워져요. 신기하죠? 자, 또는 이렇게 블럭하신 다음에 키보드에 A 눌러주세요. 블럭한다 A 누르면 자동 채우기예요. 네, 블럭을 하시고 A. 자, 2020은 연도니까 더하는 게 아니에요. 그쵸? 여기 한국학 가정부터 더하는 겁니다. 5527부터 자, 합계까지 쭉 드래그 해볼게요. 결과값이 나와야 되는 셀까지 드래그 하는 거예요. 결과가 나와야 되는 셀까지 드래그. 하셨어요? 자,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요. 블록계산식에 블록 합계라고 있어요. 블록계산식에 블록 합계. 자, 그러면 합계가 짠 하고 나옵니다. 자, 제자리마다 콤마를 넣어볼게요, 선생님. 자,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네, 1,000단위 구분쉼표에 자리점 넣기 있어요. 있어요. 이렇게 누르면 제자리마다 콤마가 찍혀요. 네, 그 다음에 얘는 선생님 어디로 정렬돼야 될까? 숫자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정렬해야 우리가 눈에 보기가 편해요. 자, 이렇게 오른쪽 정렬 어디 있어요? 저기 위에 딱 정렬 느낌 애들 있죠? 6개. 그 중에 네 번째 거.
자, 보니까 선생님 여기 연도랑 한국학 제목이랑은 가운데 정렬이에요. 근데 우리는 여기는 이미 오른쪽 정렬을 해버렸어요. 그쵸? 그럼 여기랑 여기를 정렬을 해야 되는데 방법은 두 가지예요. 그쵸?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하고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하는 방법도 있고, 자, 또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. 자, 첫 번째 줄 드래그 하시고, 그쵸? 컨트롤 누르고 2020부터 이렇게 드래그 하면 여기만 선택이 돼. 첫 번째는 그냥 드래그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컨트롤 누르고 2020부터 2017까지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도 선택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누르면 짠, 이렇게 가운데 정렬이 들어가져요. 자, 제목을 안 쓰고 왔어요. 제목을 써야 돼요. 자, 그러면 선생님 여기 표 앞에다가 커서를 콕 찍으면 커서가 생겨요. 그쵸? 요때 엔터를 친 다음에 위에 칸 생기면 위에다 쓰면 돼요. 여기다. 자, 뭐라고 써요? 한글 학당 한국어 과정 이수 현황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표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요. 블럭 하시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표 탭이 있어요. 생겨요. 클릭 안 하면 안 생겨요. 표 드래그 이렇게 하시면 표 메뉴 생기고 옆에 화살표 누르면 표 마당이라고 있어요. 표 마당 있나요? 자, 여기 누르면 표 마당. 자, 그러면 밝은 색 여기 밑으로 내리시면은 밝은 스타일의 파란색 조가 있어요. 밝은 스타일의 파란색 조. 잠깐 기다리세요. 밝은 스타일의 파란색 조 있어요. 그쵸? 자, 그리고 설정 누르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색깔이 들어가져요. 자, 그 다음에는 저랑 하시면 됩니다. 자, 우리는 드래그를 너무 잘해. 그쵸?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 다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한 칸만 블럭은 잘 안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자, F5 키를 한 번만 눌러볼게요. F5. 키보드에 맨 위에 F1부터 11까지 있죠? 거기서 F5를 한 번만 누르면요. 블럭이 됐어요. 한 칸만. 갖다 놓고 F5 누르면 한 칸만 블럭이 됐어요. 자, 방향키를 움직이면 이 블럭이 왔다 갔다 해요. 맞아요? 자, F5 한 번 더 누르면 몇 번 누른 거예요? F5 한 번 더 누르면 두 번 눌렀죠? 네, 두 번 누르고 방향키를 움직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자, F5를 한 번 더 누르면 몇 번 누르는 거예요? 세 번 누르는 거죠. 세 번 누르면 전체 블럭이 돼요. 자, 이해되셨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자, 책에서는 F4하고 AND를 누르래요. 자, 첫 번째 칸 연도에 놓고 F4를 한 번만 누르고, 자, AND 누르면, 아, 두 번 눌러야 되겠죠? 끝으로 가니까. F4를 두 번 누르고 빨간 점일 때 AND 버튼을 누르면 그 줄의 끝까지 이렇게 블럭이 되고요. 자, 키보드 6개, 방향키 위에 6개 키에 두 번째 줄에 두 번째. AND, END, 그쵸? 네. 자, 그 다음 컨트롤 누르고요. 자, 컨트롤 누르고, 아니, F4, 아래 방향키. 아래 방향키를 누르시면은 요렇게 밑에 줄도 블럭을 할 수가 있어요. 이해되셨을까요? 자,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책에 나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선생님, 요렇게 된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컨트롤을 누르고요. 밑으로 가는 화살표 두 번만 눌러볼까요? 어떻게 되나? 컨트롤 누르고 밑으로 가는 화살표 커졌어요. 그쵸? 컨트롤 누르고 위로 가면은 작아지겠죠?
예.
컨트롤 누르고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하면 왼쪽, 오른쪽으로 넓어지고. 자, 표 크기 조정이 가능해요. 자, 이것도 컨트롤 Alt Shift 다 다른 방법이 있는데, 자, 보여만 지금 녹화만 해드릴게요. 자, Alt 만약에 내가 연도만 블럭을 했어요. 자, 컨트롤 누르고 줄여볼게요. 자, 보세요. 표 전체 크기를 보시는 거예요. 자, 어때요? 표 전체 크기가 줄어들었죠? 맞아요? 자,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도 줄어들었어요. 자, 이번엔 Alt를 누르고 줄여볼게요. 자, 어때요? 전체 크기는 줄어들지 않고 블록되어 있는 칸만 줄어들어요. 자, 근데 컨트롤하고 Alt는 그 내가 첫 번째 칸만 블럭을 했어도 그 밑에가 다 줄어들죠, 같이. 차이점은 표 전체 크기에 영향을 주는 건 컨트롤. Alt는 바로 뒷칸만 넓어지고 전체 크기의 변화는 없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또 하나 Shift가 있어요. Shift 누르고 오른쪽으로 가면 보세요, 선생님. 어떻게 됐어요? 뭐 블럭이 되어 있는 칸만 조정이 되죠. 자, 여기 차이점이에요. 자, 그래서 Alt랑 Shift는 표 전체 크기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컨트롤하고 <clears throat> Alt는 내가 블럭된 칸 전체를 가지고 크기 조정이 돼요. 자, 여기 차이점입니다. 근데 나 이거 너무 어려워. 그럼 뭐만 알면 돼요?
알고만 계시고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컨트롤만 알아도 돼요. 그 표 크기 조정 다 할 수 있어요. 자, 물론 부분 부분 조정하시려면 시프트도 알아야 되겠지만 보통은 컨트롤만 알아도 충분히 하신다. 자, 그럼 선생님 지금 저 여기 표가 이렇게 크기가 틀어졌어요. 그렇죠? 여기는 넓고 여기는 좁고 그렇죠? 자, 이럴 때 또 방법이 있어요. 전체 블럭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셀 너비 같게 있어요. W라고 써있죠? 자, 요렇게 하면은 다시 너비가 같아집니다. 높이 같게도 마찬가지예요. 높이가 틀어졌다. 자, 요렇게 높이가 지금은 저희가 칸이 좁아서 안 되는데, 자, 요렇게 높이가 틀어졌다. 여기는 좁고 다른 데는 다 넓어요. 그쵸? 요럴 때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블럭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셀 높이 같게 또는 블럭 지정하고 H 눌러주세요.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 합계 있잖아요, 선생님. 여기 합계 칸을 지우고 싶어요. 그쵸? 그러면 여기 합계 꼭 찍고서는 여기 보시면 표 도구에 여기 칸 지우기라는 게 있어요. 이거 누르면 이렇게 지워져요. 지워졌죠? 네. 또는 이렇게 해도 돼요. 블럭하신 다음에 delete 하면은 칸을 지울 거냐 하고 물어봐요. 네. 자, 지울 거냐 하면 지우기 하시면 지워져요. 이해되셨죠? 두 가지 방법 가르쳐 드렸어요. 자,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, 그러면 요번은 옆에다 추가할 거예요. 추가. 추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커서를 그 앞에 칸에 갖다 놓고요. 여기 보시면 자, 오른쪽에 추가할 거죠. 맞아요? 그럼 여기 오른쪽에 추가하는 아이콘이 있어요. 사방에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 칸 추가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에 칸이 생겨요. 자, 이해가 되셨을까요? 자, 그러면 여기를 비고라고 입력을 하래요. 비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합치기 하래요, 선생님. 합치기 배웠죠? 드래그하고 뭐예요? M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대각선을 넣으래요. 자, 여기 테두리에서 왼쪽에서 대각선 아래, 대각선 위 이렇게.